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로 18절의 말씀, 서로 위로하라, 서로 위로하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전체적인 구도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복습합시다. 1장부터 3장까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의 사도 바울의 사역은 꼴랑 3주였다는 거. 친밀한 사귐이 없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싶으나 알지 못하게 되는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상황. 그 상황의 첫 번째는 뭡니까? 유대인들의 극심한 반대. 너무너무 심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3장에서 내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했으나 사탄이 방해하여 가지 못했다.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정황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간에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의 그러한 저항과 또한 영적 전쟁에서의 그러한 사탄의 공격, 방해로 인하여서 치밀한 사귐을 가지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이야기를 1장부터 3장까지 오롯이 계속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4장과 5장의 주된 포인트는요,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수요 저녁 예배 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다 언급을 해드렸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 이 편지가 대략 한 52년 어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대략 한 AD 30년에 그냥 쉽게 러프하게 있다고 치면 대략 한 20년이 지났단 말이죠. 자, 예수님 언제 다시 오냐 이겁니다. 임박한 종말신앙이 있었습니다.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금 오시리라. 사도행전 1장에서 말했던 천사들의 그 말, 그래서 다시 오시릴 그 예수님을 얼마나 간절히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대략 20년이 이렇게 흘러간 것입니다. 20년이 지나도 이게 뭐야? 아니 왜 안 오시지? 이렇게 된 것이죠. 정말 이게 맞아? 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된 의문과 질문이 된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된 사실에 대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디모데로부터 이 소식을 듣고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답해주는 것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과 5장에 이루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 문맥을 좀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9절을 보십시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예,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참 대단한 교회입니다. 생각해 보셔요. 교회를 개척한 사도 바울이 꼴랑 3주 사역하고 피치 못한 이제 유대인들의 저항으로 인하여서 떠날 수밖에 없었죠. 자, 그 빈 자리를 누가 지킨 것입니까? 결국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지킨 거예요. 그리고 더 본질적인 것은 교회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죠. 하나님이 주장하는 곳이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이죠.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 공동체는 하나님이 이루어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나아가신다. 이 사실에 대한 분명함을 우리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더 이상 쓸 것이 없대요. 왜요? 못해서입니까? 아니요. 너무나 잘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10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예, 형제 사랑에 대한 이러한 놀라운 이야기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있었고, 이것은 다른 마게도냐 지방, 다른 지역에 있는 믿음의 교우들에게도 선한 본보기가 되었던 것이죠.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이들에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접근합니다. 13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말이 너무 어려워요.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이중 부정은, 예, 그렇습니다. 강한 긍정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정말 정말 너희들 이거 알아야 돼. 이거 모르면 안 된다. 이거 너희들 꼭 알았으면 좋겠어. 이 얘기예요. 이중 부정은 강한 긍정이죠. 너희들 꼭 알았으면 좋겠어. 뭘 알면 좋습니까? 자는 자들에 대하여. 자, 되게 의도적인 용어죠. 엄밀히 말하면 죽은 자들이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 소망 없는 다른 이 세상에 묻 많은 사람들이겠죠. 이들이 슬퍼하는 그 슬픔으로 이 믿는 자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슬퍼하지 않아도 돼. 자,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다시 살아남의 놀라운 역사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들에게 샘플이요, 우리 역시 다시 오실 그 주님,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요. 살아남은 우리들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죠. 휴거를 얘기하죠. 자, 17절부터 보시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게 뭐예요? 한마디로 휴거죠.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예, 여러분 분명 휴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시한부 종말론자들, 그리고 또한 이단, 더 나아가 사이비, 그때와 그 시는 모른다니까요. 여러분 몰라요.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그때와 그 시가 이때다. 그게 뭐예요? 시한부, 시와 때를 정해놓고 바로 이때다. 이러한 잘못된 종말론에 빠져서 여러분 92년도 다미선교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그때 9시 뉴스에 생방송에 나왔어요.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휴거는 분명히 있어요. 있다니까요. 하지만 그날과 그때는 몰라요. 모릅니다. 이러한 건강한 종말론, 종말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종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은요, 막 무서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이게 이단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우리들에게 어그러진 그런 잘못된 개념이에요. 여러분, 제가 분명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끝날, 종말, 마지막, 말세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아십시오. 성경이 말하는 그 마지막 때, 그 말세, 그 종말은요, 영광이에요. 최종 승리예요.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는데 언제 완성됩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완성되죠. 최종적인 완성이 이루어지는 승리의 날이란 말입니다. 영광의 날이란 말이에요. 기쁨과 감사의 날이에요. 그런데 기성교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분명한 가르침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제 뭔가 터부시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약점을 딱 파고들은 게 누굽니까? 이단들이에요. 그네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하여서 얼마나 신앙의 폐단이 일어나고 있던가. 여러분, 우리 기성교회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터부시할 이유도 없고요. 덮고 갈 이유도 없습니다. 분명히 휴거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과 그때는 몰라요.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승리의 날이요, 영광의 날이요, 기쁨의 날이요, 최종 완성의 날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서로 위로하라. 무슨 말로 위로하시겠습니까? 바로 이 부분이에요. 형제 사랑에 관하여 쓸 것이 없다. 그만큼 너무나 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박한 종말신앙에 대한 이런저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는 자들, 죽은 자들, 먼저 죽은 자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에 들림을 받을 것이요 살아남은 자들도 공중으로 들림을 받게 될 것이다. 휴거가 있다. 하지만 아십시오. 그날과 그때는 우리는 몰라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아십니다. 이 말로 우리들의 궁금함들과 이 말로 우리들의 그러한 여러 가지 많은 연약함들의 모습들을 서로 위로하며 우리는 오늘도 그 믿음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월요일. 자, 이번 한 주간이 6월의 마지막 한 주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 승리합시다. 힘냅시다. 영광스러움의 이야기를 함께 우리 나누며 나아갑시다. 그리할 때에 어제 우리가 주일 설교 때 나누었던 것처럼 치유 그 이후, 구원 그 이후, 또한 승리 그 이후 이루어질 모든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기억나세요? 네 자리를 정돈하라. 기억나세요? 굼! 일어나라. 우리 이 믿음의 여정의 길을 힘차게 걸어가는 우리 예수호매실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지지하며 형제 사랑과 분명한 신앙의 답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다비다 굼, 달리다 굼, 우리가 굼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스러움 가운데 함께 거하게 되는 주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과 그리고 어제 김남수 집사님 열이 이제 36도대로 떨어졌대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